아이씨! 예전에 씨발 비트코인 캐시 그지랄 했다가 돈 날렸잖아. 300 그대로 꼬랐잖아.
그거는 오히려 돈을 번 거야.
아, 잘 안 보인다. 이럴 때는 촛불을 왼손으로 들고,
야, 누가 폭도 뭐 creeper 터졌냐?
뭐야, 왜 그래?
왼손으로 어떻게 들지?
왔다.
뭐 호무새 죽은 거 같은데?
안녕하세요.
이렇게.
아, 곰보님 hi요.
뭐야?
아, 강현아, 아니야?
잘 좀 같아요.
아, 오랜만.
어.
예.
누구?
봤는데.
게임 즐겁게 하는 것 같네. 근데 디스코드도 5인으로 잠궈놓고 그냥 꽉 막아버렸네.
말. <laughs>
아무리 내가 좀 천했지만서도 그 옛날에
뭘 저. 아니, 본인이 먼저 전했잖아.
<laughs> 그건 맞는데
아니,
어.
그래도 그 과거에 동고동락한 전우들인데 이거를 그냥 아무 말도 없이 그냥 자기들끼리 막 해.
본인이 먼저 전했잖아. 왜? 왜?
야, 강현아, 얍얍이 좀 이상해졌다. 그냥 말투 들어봐.
난 그대로인데?
그냥 좁혀고 싶어, 그냥. 솔직히.
아, 똑같이 하고 있는데 왜? 아니, 괜히 그런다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체리야,
근데
어?
내가 만들어줄게.
아니, 내가 지금 만들고 있어.
와, 이거 뭐 달달하노 이거
어떤 거?
촛불 만들었어?
뭐 sweet potato가 됐는데 그냥? 그냥 개달달해버리네.
세리야, 어딨어?
빨리 썩겠어.
어, 저기 있다, 있어. 잠깐 와볼래?
말투가 아예 족 같은데 그냥? 뭐냐 이거?
자,
아, 강현아. 그 시원하게 마라, 그냥.
이걸로 캐봐.
아, 너무 고마워.
희우님이 자상한 남자 좋아하시나봐요.
태야.
아니, 자상한 남자가 좋아하는 게 아니고 그냥 저렇게 되던데?
어?
본인 만날 때,
이렇게 되는 거지 뭐.
응.
응.
그냥 뭐.
고모님 근데 거기는 언제 가십니까?
보혜씨, 면제라는 소리가 들리던데요? 면제된 일입니까?
저는 엘리트죠.
막말로다가요, 예?
예.
그거 살림이 거스립니까?
예. 이게 열심하게 찌었다고요. 아니, 곰보님 저 메이플에 지른 만큼 곰보님 지를 수 있겠어요? 예?
얼마나 지르셨는데요,
얼마 전에 뭐야?
아, 진짜?
메이플에?
저는 6 질렀습니다. 6.
와, 뭐야, 씨발.
6천?
6천 말하는 거냐, 설마?
어떻게 들더라?
야, 사이즈 있네.
6천만 원.
사이즈 있어버리네, 보혜씨가.
곰보님 그래 던파도 해보셨습니까? 저도 던파 열심히 하고 메이플 열심히 했습니다.
던파도 했어?
예? 빌드업이 돼 있다고요.
야, 인정한다, 그러면은. 면제해라.
6천이면 뭐.
<laughs> 그 정도면은 면제 받을만 했네.
부럽다. <laughs> 면제해라. 야, 근데 저 호호 소리도 오랜만에 듣는다. 진짜 꾸준하구나.
어.
어.
그거 알지?
야, 좀 밝아졌다, 홍대가.
강현 씨보다 형이야.
아니, 근데 저런 사람을 면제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laughs> 강현 씨보다.
어허.
왜, 아니, 대단하잖아, 왜.
군필이야. 군필이야. 오늘 지금 예비군 몇 년차야?
호무새도 28이야.
<laughs> 지금 민망이 빠질 때 된 거 아니냐, 지금?
그만해.
어.
두 분 결혼 언제 하세요?
아.
아, 저, 아, 니는, 연애할 때 결혼 언제 할지.
뭐라고요? 뭐라고요?
아, 어,
아니, 궁금해가지고.
연애하면 바로 결혼하려는데?
아니, 혼기가 어느 정도 이게 됐으니까, 둘 나이도.
혼기?
아, 하여튼 됐지.
아직은
예.
공기 아직 안 했거든?
멀었지. 그리고 요즘은 그 혼기가 차도, 아니,
아, 그런가?
어.
네가 뜬금이 없는 거지, 이거. 돈이 어느 정도 할 만큼 되면 그때 하는 거지?
나는 그냥 바란 거 없어. 그냥 저 뷔페로 해줘.
뷔페?
나도 뷔페 줘.
아, 아직 그럼 결혼 생각은 없는 거네요?
아, 혹시 뭐, 아, 올라고?
뷔페만 있으면 되라.
<laughs> 아니, 그걸 왜 물어?
딴 거 필요 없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혹시 뭐 결혼하면 청첩장 이런 거 날라오나요? 저한테?
청첩.
좀 빡센가요, 그거는?
뭐 <laughs> 청첩장?
그런가?
청첩장?
어.
청첩장 뭐, 그건 뭐 상의해봐야지.
네. 아, 좀 빡센가? 아, 그런가?
<laughs> 아니, 보내야지, 보내야지.
나 그래도 밖에 나가도 이렇게 멀끔하게 하고 다녀 나는.
근데 되게 아파.
근데 그, 약준마들도 올 수도 있으니까, 가면 같은 거라도 좀 쓰고.
아니 뭐 바로 쳐내버리고.
아니, 본인이 쳐내질 수도 있잖아.
<laughs>
호호.
아니, 본인이 쳐내질 수도 있으니까,
오호.
뭐야, 여기
그거 좀, 각오를 좀 단단히 하고 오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넌 아이디가 왜 앱등이가 됐냐?
반갑네요. 애플 주식에 투자를 했지 또. 그 성태 씨 혹시 뭐 금융 쪽에 관심 있어요?
아이씨! 예전에 씨발 비트코인 캐시 그지랄 했다가 돈 날렸잖아. 300 그대로 꼬랐잖아.
그거는 오히려 돈을 번 거야.
아, 뭘 벌어 그때.
왜?
오히려 좋아. 아니 이게 수업료를 낸 거라니까 그게?
근데 리응 저 정도로 했으면
아니, 날렸는데 무슨, 아니,
진짜 이게
생활하다가도 자기도 모르게
수업료로 300 그냥 날렸다고?
해외 선물 아세요?
해외 선물?
해외 선물이 뭐야?
해외 선물이 뭐야?
해외 선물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오, 씨발. 해외 선물이 뭐야?
유튜브에 바코드 한번 검색해 보세요.
바코드?
저분이 뭐 계좌 금액을 하루 만에 두 번을 불리고 막 그래.
어?
오.
뭐라고? 아, 저 호무새도 지금 약간 호무새 지금 혹한 거 같아.
하루 계좌 잔액을 막 두 배로 올리고 그래.
어?
혹한 거 같아, 호무새.
뭐야? 투자 관심 있어? 네?
호무새 솔깃한 거 같은데 방금? 호무새 방금.
투자 관심 있나? 목돈 좀 모았나봐요?
<laughs> 호무새.
오, 돈은
아이.
20배 30배 먹을 수 있습니다.
가만히 예금하고 있으면 똥이 돼요. 이게 진짜 이거 여러분들
그니까, 아니,
그러니까
공부하세요.
그니까 말이 안 돼. 아니, 씨발, 그거를 갖다가 내가 모르고 몇 년 동안, 5년 동안 그냥
해외 선물하면 인생 역전하긴 해.
물가 오르지, 집값 오르지, 다 하는데 뭐 연봉 이런 건 동결이지.
쳐 박아놨잖아.
예, 은행이 이놈들이 아주 나쁜 놈입니다, 진짜로. 예. 돈의 힘 뭐 이런 거 봤거든요, 또.
해봤자 몇 프로지, 그게? 이율이?
경제 다큐? 그 해외 선물 한 5초 만에 먹는 이율 나올 거예요, 거기서.
이자 뭐,
예.
5초?
네.
진짜 은행 이자는 5초 만에 벌지.
곰보님 그럼 지금까지 얼마 버신 거예요, 그러면은?
<laughs> 아니, 안
난 안 하지.
아, 공부는 안 하지.
하는데 왜 추천을 해?
쪽에 투자하고 우리
아니, 안 하는데 왜 안 하는데?
아니, 뭐
아버지를 선물하다
왜 안 하는데?
나는 안 하는데,
왜 안 하는데?
살았어.
아, 나는 이미 투자한 종목들이 있으니까.
해외 주식이
표야, 주식 이런 거 관심 없어?
아, 나는 뭐, 몰라서.
모르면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피오님.
이게 또 피부가 모르는구나. 이게 또 한번 알면 난리가
피오님.
씨발.
나요.
아니, 씨발, 사기꾼 새끼들 같아.
잊어 조강.
카카오페이로 그걸 만들면요, 주식을 랜덤으로 한 주 주거든요?
정신없어. 예?
랜덤으로 주식을 한 주 줘요, 카카오
그
얍얍님 조금
거기서.
뭐, 아니, 저, 강현 씨, 죄송한데 뭐 추천이
선물하시고 나락가면 유튜브 콘텐츠로 돈
예.
입력해가지고 뭐 얻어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죠?
메꾸면 되잖아요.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난 진짜
그 달란트 더 받고.
아니 내가 오늘 근데 내가 우리 방에 주식 고수가 있어.
코인.
제넨바이오에 박으래. 제넨바이오에 박으면 인생 떡상한데 80% 오른데.
쟤는 뭐, 어디?
제넨바이오.
쟤네?
돼지 눈가리를 사람 눈에 이식을 한대. 제넨바이오.
형 눈 한번 줘봐봐.
아니, 그게 시험이 돼 있는 거야?
진짜로 제넨바이오 한번 줘봐. 네이버 검색해 한번 줘봐.
아니, 그게 돼 있는 거야, 그게?
돼지 눈가리 사람 눈가리를 이식을 한대.
서울에 이거 전세가 없습니다.
호구 한 명 어서
요새는 진짜 매매 아니면 월세입니다. 저 같은 사람들은 평생 월세 살아야 돼요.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진짜로.
아니, 당신 근데 그만큼 방송을 하시면 되잖아요, 그냥. 꾸준하게. 그럼 들어오시잖아요.
<laughs>
저 봐봐, 저. 너 마인드 자체가 이게요?
아니 왜요? 왜요? 안정적으로 그럼 볼 수가 있잖아요. 그 주에 막 위험한 길을 자처해서.
손도 대지 마십시오.
아 근데 뭐 할 말이 없긴 하다.
둘 다 하면 되긴 돼가지고.
할 말이 없네.
아, 둘 다 그러면은 이거 벌고 이걸로.
뭔가